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몇 년째 참 길게도 이어지는 코로나로 인해 운영에 어려움을 느낀 소상공인 사장님들 많으시죠? 힘들게 버티다 못해 폐업을 하셨거나 폐업의 위기에 놓이신 소상공인 사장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폐업하셨거나 폐업 위기에 놓인 소상공인 사장님들을 위한 지원 소식이 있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은 서울시에서 하는 것으로 폐업했거나 폐업 위기에 놓인 소상공인 삼천 명에게 안전하게 사업을 정리하고 재기할 수 있도록 삼백만 원의 지원금을 선착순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은 육 개월 이상 서울에서 영업한 점포형 소상공인이 그 대상인데요. 사업자 등록증상 사업장 소재지가 서울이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사이에 폐업을 하셨거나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으로 신청일 기준 육 개월 이상 사업을 운영하셨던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인이 대표자 본인이 아니거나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폐업 신고를 완료하지 않은 경우, 영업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 자료가 없는 경우, 서류 검토나 현장 방문 등을 통해 지원 대상이 아닌 것으로 확인된 경우, 사업장을 직접 사용하지 않고 소재지 등록만 해놓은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하다고 하네요. 지원 제외 대상인지도 확인을 하셔야 하는데요. 사치 향락업종 및 도박, 투기, 사치 등 재보증 제한업종에 해당하거나 자가사업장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지원을 받았거나 진행 중인 소상공인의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사업정리 재기지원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오월 이십칠일 열 시부터 유월 십칠일 다섯 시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이 되시는 분은 꼭 신청하셔서 재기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